자, 육 번 한번 볼게요. How are films made and produced? 어떻게 영화가 만들어지고 제작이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 글에 어, 뭐 main idea까지는 아닌데 이제 도입 이거에 관해서 얘기를 할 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구체적인 main idea는 이제 밑에 나오겠죠? 자, a new news item, an event, or novel, or a biography of an important person. 자, 중요한 사람들에 관한 이러이러한 것들이 might suggest. 자, 제안할 수 있어요. Suitable themes. 뭐 적당한 주제를 theme 하면 주제잖아요. 그렇죠? 자, film director's first job. 영화 감독의 첫 번째 일은 왜 우리가 지금 영화 제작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다라고 했잖아요. 자, 첫 번째 일은 to write a short account of the subject. 자, account 뜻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뭐 설명이란 뜻도 있잖아요. 그죠? Account for 뭐에 대해 설명하다. 자, 짧은 설명을 쓰는 거예요. Of the subject, 주제에 대해서 and to present it for a producer. 그리고 제작자에게 그것을 이제 제시하죠. 자, 이러한 간단하고 untechnical, 뭐, 기- 뭐 기술적이지 않은 계획을 treatment라고 불러요. 그렇구나 하면 돼요. 저도 treatment 처음 들어봤지만 그렇구나. 처음에 이제 간단하게 이런 거에 대해서 제작하고 싶다. 자, 영화 감독인 뭐 장 르누아 그리고 그의 대본 작가는 wrote 썼어요. Several several unused treatment. 자, 사용되지 않은 treatment들 몇 가지 썼어요. 이 뭐 영화 제목이겠죠. 이거에 관한. 자, 그것들 중에 하나는 easy to get hold, hold of. 뭐 구하기가 쉬워요. 자, 그것은 어떨까요? 자, 이 앞부분에 답의 근거는 아직 없어요. 밑에 읽어봐야 돼요. <clears throat> 자, 만약에 제작자와 a group of actors, 뭐 배우 그룹이 관심이 있다. 자, scheme 하면 어떤 여러분 머릿속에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저는 이제 대략적인 그런 계획 이런 게 떠오르거든요. Scheme 하면서 계획 또는 뭐 대략적인 걸 뭐 요지? 요지인가? 요지? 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겠다가 scheme인데요. 여러분 교재 따로 있질 않네요. 아, 개요. 그렇죠. 요지랑은 또 약간 다른 말이니까 대강 뭐에 관한 이런 거. 자, 그 scheme에 대해서 위에서는 scheme이 아니고 다른 말로 표현했잖아요. Treatment 이렇게 같은 내용이에요. 여기서는요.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 자, 감독 또는 극작가는 rewrite 다시 써요. 그 텍스트를 뭐 하기 위해서요? Give a full list of shot shot. 아마 여러분 이제 쇼츠란 말 요즘 많이 쓰니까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어 full list에 short descri- described in their order. 자, 순서대로 이제 묘사가 된. 자, 그리고 또 거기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Stage directions. 그죠? 뭐 이때는 뭐 손짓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direction이 지시사항, 무대 지시사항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technical term. 앞에서는 untechnical 하다라고 했잖아요. 기술적인 그런 용어들이 clearly marked.
자, 마크가 표시하다니까 마크잖아요. 표시하다니까 뭐 표시가 된 이런 것들. 자, 이거 이게 시나리오예요. 그래서 시나리오 이전 단계가 쭉 나왔고 이제 시나리오 왜요? 영화 제작 과정을 얘기하겠다라고 했죠. 아직까지도 저는 아직까지 정확하게 답의 근거가 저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더 읽어보란 얘기죠. There is a good scenario of October. October에 대한 아, 이 뭐 영화 제목인가 보죠. 자, 좋은 시나리오가 있어요. 자, 누가 썼나요? 뭐 아인슈타인 썼대요. 그런데 once again 다시 말하지만 it is far removed from the three finished versions of the film. 영화에 세 가지 버전이 있나 봐요. 그것과는 아주 removed 되어 있다. 자, remove가 원래 뭘 없애다잖아요. 왜냐면 위치를 바꿔주는 거니까. 그래서 removed가 어, 떨어진, 먼, removed from 이런 뜻이 있어요. 자, 훨씬 거리가 거리가 멀다는 얘기죠. 세 가지 버전. 우리가 오늘날 보는 그 영화랑 아인슈타인 작성한 그 October의 시나리오는 달라요. It is difficult. 저는 여기서부터가 답의 근거라고 체크를 한 것 같아요. 처음 풀면서 어, 왠지 여기가 중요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자, it is difficult to put into practice. 자, 실행에 옮기는 것은 어렵죠. 자, 가주어 it, 진주어 to가 되겠죠. What was decided beforehand. 자, 미리 계획한 것을, 결정한 것을 실행에 옮기는 것은 어려, 이렇게 표시하면 안 되죠? 자, 왜냐면 관계사 what절은 명사절이니까. 아, 잠깐만요. 자, 구조를 어떻게 봐야 돼요? 여기 put into practice. 자, 뭐를 실행에 옮기나요? 여기에 이제 put 다음에 목적어가 빠졌잖아요. 그게 what was decided beforehand인데 길어서 그냥 뒤에 쓴 거고요. 이거를 제가 예전에 이렇게 길어서 뒤에 이동하는 거를 후치라고 했는데 이 말이 틀렸어요. 제가 찾아보니까 지금 정정을 할게요. 후치가 어, 뒤에서 수식하는 거를 후치라고 하고요. 여러분 뭐, 뭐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요. Something different 이런 거. 자, 제가 예전에 수업 시간에 언뜻 잘못 얘기한 거를 좀 정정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수식어구가 길 때 뒤로 가는 거 그냥 수식어구의 이동이에요. 특별한 용어가 없고요. 이렇게 뒤에서 수식하는 거를 보통 형용사가 명사 앞에서 수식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뒤에서 수식하는 경우를 그때 뭐 후치 수식, 후치란 말 하는데 라고 쓰는데 이것도 뭐 제가 어쨌든 자- 정정할게요. 잘못 얘기했어요. 그냥 수식어구의 이동, 길어서 이동, 특별한 용어가 없는 것 같아요. 혹시 그 용어를 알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여기서는 what부터 beforehand가 into 앞에, 원래는 와야 돼. 길어서 그냥 뒤에 쓴 거예요. 자, 그리고 important alteration. 자, 그리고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요. In the course of production. 제작하는 과정에서. 자, 그럼 답의 근거를 체크를 해볼게요. 자, 어떤 변화가 일어나요. 제작하는 <coughs> 과정에서.
자, 그리고 아인슈타인이 쓴 거는 최종 제작한 영화랑 아주 달라요. 그죠? 시나리오가. 그래서 어떤 순서대로 처음에 어떤 개요를 쓰고, 뭐 treatment를 쓰고, 시나리오를 쓰고, 이렇게 쭉 순서대로 어, 영화가 제작되고, 그러면서 달라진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어, 그것들 중에 하나, 그러니까 지금 앞에 treatment 단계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것은 나중에 최종 작품과 다르다. 최종 영화랑 다르다 정도가 아니면 변화가 된다. 이런 게 가장 맞겠죠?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찾을 수 있어요. 자, will turn out to be the best of all. 가장 최고 좋은 것으로, 최고의 것으로 밝혀졌다. 자, 이 번. It's quite different from the final film. 최종 영화랑 꽤 다르다. 이게 맞죠? 삼 번. Can make the director easily stand out. 자, stand out 하면 앞으로 돋보이다. 아이고, 잠깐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밤 열한 시가 넘은 걸 알 수 있어요. 자, 어쨌든 stand out, 돋보이다. 아까 시간이 나왔죠? 자, 감독을 더 돋보이게 할 수 있어요. 그런 내용 없었고요. 자, deeper insight, 더 깊은 통찰력을 제공해요. 영화에. 뭐 그런 거 없고요. 자, 뭐로 여겨지나요? As good as the finished scenario. 자, 완성된 시나리오만큼 좋은 것으로 여겨진다. 전 처음에 오 번이 약간 그럴듯해 보이는데 뒤에 더 읽어, 읽어보니까 그게 아니었고요. 자, 이 번에 처음에 treatment는 계속해서 뭔가 이런 과정에서 변한다. 또 마지막 작품과 다르다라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게요.